9장온 이스라엘이 그 갤보대로 계수되어 그들은 이스라엘 왕조 실록에 기록되니라 유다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갔더니 그들의 땅 안에 있는 성읍에 처음으로 거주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이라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과 에브라임과 므나세 자손 중에서 예루살렘에 거주한 자는 유다의 아들 베레스 자손 중의 우대이니 그는 안미우세의 아들이어 오무리의 손자여 이무리의 증손이여 바니의 현손이며 실로 사람 중에서는 맏아들 아사야와 그의 아들들이여. 세라 자손 중에서는 여우엘과 그 형제 690명이요 베냐민 자손 중에서는 하스누아의 증손 호다위아의 손자 무슬람의 아들 살루이 여로함의 아들 이브누야와 미그리의 손자 우시아들 엘라요 이브니아의 증손 루엘의 손자 스바디아의 아들 무슬람이요 또 그의 형제들이라 그들의 계보들을 계수하면 956명이니 다 종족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더라 제사장 중에서는 여다야와 여호야렙과 야긴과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자 아사리아인이 그는 힐기야의 아들이요. 무슬람의 손자요. 사독의 증손이요. 무라요의 현손이요. 아이두의 오대손이며. 또 아다야인이 그는 여로암의 아들이요. 바스울의 손자요. 말기야의 증손이며. 또 마아스니 그는 아디엘의 아들이요. 야사의 손자요. 무슬람의 증손이요. 무실레멧의 현손이요. 인멜의 오대손이며. 또 그의 형제들이니 종족의 가문의 우두머리라. 하나님의 성전의 임무를 수행할 힘 있는 자는 모두 1760명이더라. 레위 사람 중에서는 무라리 자손 스마야이니 그는 하수베 아들이오 아스리감의 손자여 하사베의 증손이며 또 박박갈과 헤레스와 갈랄과 마따냐이니 그는 미가의 아들이오 시그리의 손자여 아사베 증손이며 또 오바디아이니 그는 스마야의 아들이오 갈랄의 손자여 여두둔의 증손이며 또 베레가이니 그는 아사의 아들이오 엘가나의 손자라. 누도바 사람의 마을에 거주하였더라. 문지기는 살룸과 아굽과 달몬과 아이만과 그의 형제들이니 살룸은 그 우두머리라. 이 사람들은 전에 왕의 문통쪽곧 레위 자손의 진영의 문지기이며 고라의 증손 에비아삽의 손자 고라의 아들 살룸과 그의 종족 형제 곧 고라의 자손이 수종되는 일을 맡아 성막 문들을 지켰으니 그들의 조상들도 여호와의 진영을 맡고 출입문을 지켰으며 여호와께서 함께 하신 엘르사살의 아들 비누하스가 예적에 그의 무리를 거느렸고 무셀레마의 아들 스가레는 회막 문지기가 되었더라 택함을 입어 문지기 된 자가 모두 212명이니 이는 그들의 마을에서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된자요 다윗과 순견자 사무엘이 전에 세워서 이 직분을 맡긴 자라 그들과 그들의 자손이 그 순찰을 쫓아 여호와의 성전 곧 성망문을 지켰는데 이 문지기가 동서남북 사방에 섰고 그들의 마을에 있는 형제들은 이래마다 와서 그들과 함께 있으니 이는 문지기의 우두머리 된 레위사람 넷이 중요한 직분을 맡아 하나님의 성전 모든 방과 곳간을 지켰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직분이 있으므로 성전 주위에서 밤을 지내며 아침마다 문을 여는 책임이 그들에게 있었더라 그 중에 어떤 자는 섬기는 데 쓰는 기구를 맡아서 그 수요대로 들어가고 수요대로 내오며 또 어떤 자는 성수의 기구와 모든 그릇과 고운 과라와 포도주와 기름과 유형과 향품을 맡았으며 또 제사장의 아들 중에 어떤 자는 향품으로 향기름을 만들었으며 고라자선 살룸의 마다들 마티데라 하는 레위 사람은 전병을 굽는 일을 맡았으며 또 그의 형제 그아 자손 중에 어떤 자는 진설하는 떡을 맡아 안식을 마다 준비하였더라 또 찬송하는 자가 있으니 곧 레위 우두머리라 그들은 골방에 거주하면서 주야로 자기 직분에 전념함으로 다른 일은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들은 다레이 가문의 우두머리이며 그들의 족보의 우두머리로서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기본의 조상 여이엘은 기본에 거주하였으니 그의 아내 이름은 마가라. 그의 맏아들은 압돈이요 다음은 술과 기스와 바알과 넬과 나닷과 그들과 아이오와 스가랴와 미글롯이며 미글롯은 시무함을 낳았으니 그들은 그들의 친족들과 더불어 마주하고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넬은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요나단과 말기수아와 아비나닷과 에스바를 낳으며 요나단의 아들은 무리빠이라 무리빠알은 미가를 낳았고 미가의 아들들은 비돈과 멜렉과 다레아와 아스이며아스는 야라를 낳고 야라는 알레메카 아스마엘과 시무리를 낳고 시무리는 모사를 낳고 모사는 비누아를 낳았으며 비누아의 아들은 르바야요. 그의 아들은 엘라사요. 그의 아들은 아셀이며 아셀이 여섯 아들이 있으니 그들의 이름은 아스리감과 보그루와 이스마엘과 스하리아와 오바디아와 하나니라. 아셀의 아들들이 이러하였더라.